트릿백으로 써도 되겠네요. 어, 이거 되게 좋네요. 여행용 복대 제품이 있는데 강아지를 교육할 때는 산책하러 나가서 간식을 가지고 가야 보호자한테 더 집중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수시로 간식을 줘야 되는데 트레이너들은 트릿백이라는 삼만 원에서 한 오만 원 정도 하는 제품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제품 이천 원인데 이렇게 벨트 형식으로 착용도 가능하고요. 이 안에 간식을 넣어서 수시로 간식을 조금 용이하게 줄 수 있을 것 같고, 정말 좋은 거는 칸이 두 칸이기 때문에 한쪽 칸에는 배변 봉투를 넣어놓고 한쪽 칸에는 간식을 넣어서 산책할 때 이것만 들고 나가셔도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소매치기 방지용 복대이기 때문에 간식을 소매치기 당할 일도 없으세요. 여기는 자전거 용품 코너인데요. 이 제품은 자전거 바퀴나 배에다가 달아서 반짝반짝 불이 나게 하는 제품이에요. 좀 무섭게 생기기는 했는데 산책줄에다가 걸고 나가시면 아무래도 야간에 조금 더 안전하게 산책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여기 반사 테이프가 있어요. 사람은 발목에다가 이렇게 착용을 하는 거고요. 자체적으로 발광이 되는 건 아니지만 빛을 받았을 때 이제 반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반려견 허리라든지 좀 잘라가지고 산책줄이나 하네스 같은 곳에 달아주시면 아무래도 야간에 뭔가 접근할 때 조금 더 안전하게 산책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캠핑용품으로 이렇게 카라비너라고 해서 등산객들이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 준비되어 있고요. 저는 산책할 때 이 제품을 굉장히 잘 쓰는 편인데 산책줄이나 이런 거를 기둥이나 잠깐 나무에 이렇게 묶어야 되는 상황에서 이 카라비너가 있으면 강아지 줄을 풀지 않고도 바로 걸어서 고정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주의하실 거는 카라비너마다 이렇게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, 그리고 여기는 이백 킬로그램까지 무게의 하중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강아지의 몸무게에 따라서 맞춰서 이제 카라비너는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배터리가 필요 없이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해서 충전하는 충전 후레쉬인데요. 저 집에서 밤에 불 끄고 있을 때 애기 똥 싸면 똥 찾을 때 되게 편리하거든요. 밤에 산책 나갔을 때 이거 하나 들고 나가시면 똥 낙엽 사이에 어디 있는지 찾으실 때 진짜 용이해요. 방한용 코팅 장갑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겨울철에 강아지 산책할 때 산책줄을 직접 손으로 맨손으로 잡기에는 손이 너무 시렵고, 장갑을 끼자니 코팅이 안 된 장갑들은 이제 줄이 미끄러져서 아이를 놓칠 위험성이 조금 있어요. 기모라서 따뜻하기도 하고 고무 코팅이 되어 있어서 줄이나 뭐 배변 봉투 이런 거를 놓치지 않고 사용 가능한 제품이고요.
요거 저도 산책할 때 사용하는데 각자 손 사이즈에 맞는 걸로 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중대형견들은 그냥 어린이용 목도리 태워주셔도 괜찮습니다. 강아지 목도리 한 삼만 원 하거든요. 삼천 원이네요. 강아지들은 운동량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움직이다 보면 빠질 수가 있어서 태우기도 좀 편안하니까 목둘레 미리 재놓으셨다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몸을 털어도 빠지지 않으니까 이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.